안녕하세요 여러분. 지리산에서 또 선물이 왔어요. 지금 뭐가 왔는지 열어볼게요. 이게 뭘까요? 이거 무슨 샴푸가 왔네요. 어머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도라지 배즙 같아요. 와, 좋아라. 이거 먹으면 목이 낫거든요. 그리고 이거는 웬 한과가 왔네요. 이렇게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좋아하는 고추, 여기다 밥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는 고추장아찌고요. 이거는 생밤인데 저희 삼촌 지리산에 밤나무가 있대요. 거기서 밤 떨어진 거를 생밤 기계를 사셔서 생밤을 직접 다 까셨대요. 그래서 이렇게 보내주시는 거예요. 너무 정성이시죠? 그리고 이거는 한 끼 영양밥. 저희 딸 같이 먹으면 되겠네요. 그리고 이거는 또 뭘 보내주셨는데 뭔지 모르겠네요. 이거는 또 뭘 갈아서 보내주셨는데 뭔지 한번 열어볼게요. 묵 같은 건데요. 묵이에요, 묵. 묵을 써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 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매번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건강해지는 요거 정말 맛있을 것 같아요. 요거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. 샴푸는 조조바 트라피. 안 쓰셔서 주셨나봐요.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